네, 반갑습니다. 부동산전망하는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가장 최적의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찾게 되는데요. 오늘은 언제가 부동산 매수 타이밍으로 가장 적당할지 오늘 한국은행의 기업 경기 실사 지수를 보면서 타이밍을 언제로 잡아야 될지 좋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 경기 실사 지수로 한국은행에서 매월 발표를 하는데요. 제조업 지수와 제조업 비제조업 지수에 대해서 발표를 한 지수를 갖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가 가장 최적의 매수 타이밍이 된다고 생각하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하락을 하더라도 하락이 줄어들면서 최대한 전월 대비는 반등하는 기미가 나올 때가 가장 최적의 매수 타이밍일 텐데요. 그런 관점에서 기업 경기 실사 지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조업 지수인데요. 업황 4월 제조업 지수는요, 52로 전월 대비 4% 하락했으며 다음 달 전망 지수도 50 미만으로 전월에 비해 4% 하락하면서 4월도 3월 대비 안 좋았지만 5월까지도 전망 자체도 안 좋은 걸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최소한 바닥을 찍었다는 인식이 있다 그러면 전월 대비는 좋아져야 되는데요. 4월까지도 안 좋았으면서 5월까지도 안 좋은 전망이 잇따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4월 실적은 49로 보통 외환위기, 2008년 외환위기 이후 최악의 지금 하락률을 겪고 있다고 나오는데요. 기업 경기 실사 지수로 봐도 대규모는 기업 규모별로 보면요. 대기업은 마이너스 6%, 중소기업은 마이너스 0.1% 모두 하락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기업 형태별로 보면 수출기업이 하락이 큰 반면 마이너스 0.8% 하락한 반면 내수기업은 전월과 동일하면서 내수기업은 바닥을 다지고 있다고 좀 기업 경기 실사지수로 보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 표를 봐서도 외환위기 이후 지금 최악의 지표를 보이고 있다고 좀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업황별로 보면 3월달이 56이었으면서 4월은 52였습니다. 4월 전망치인 54보다도 안 좋게 나왔는데요. 5월 전망치도 50으로 여전히 4월보다는 안 좋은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대기업은 제가 말씀드린 4월은 59로 나왔지만 5월 대비해서도 57로 4월보다는 5월이 안 좋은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중소기업 같은 경우도 4월 기업 체감지수는 45로 전월 대비는 소폭 상승한 걸로 나오지만 5월 예상은 42포인트로 더 안 좋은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수출기업, 내수기업을 봐도요. 전체적으로 보면 수출기업은 55로, 4월 55로 전월 대비 63에 비해서 마이너스 8% 빠졌는데요. 5월 예상도 53포인트로 더 안 좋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내수기업 같은 경우는 전월 대비 51포인트로 같은 좀 추스리는 양상을 보이지만 5월 예상치를 보면 48로 지금 4월보다는 5월이 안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국경제 기업 경기 실사 지수를 보면요. 이것만 봐도 4월보다는 5월이 일단 안 좋다는 건데요. 최소한 제가 바닥을 찍으려고 그러면 전월보다는 최소한 좋아지는 반등의 기미를 보여야 된다는 말씀 당연하지만 드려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5월까지는 일단 안 좋을 거로 예상을 하셔야 돼요. 부동산 구입하시려는 분들도 또한 그렇고 또한 주식을 투자하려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요. 매출액을 보면 4월 중 실적은 58로 전월 대비 3% 하락했으며 다음 달 전망치 또한 55로 4월보다도 더 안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조업 지수로 보면 매출도 안 좋게 생각하고 있지만 생산성 자체도 지금 4월 64로 전월 대비 70에 비해서 떨어졌는데요. 대부분 떨어졌어요. 4월이 3월보다는요. 또한 5월 전망치도 4월 대비는 좋아지는 기미가 보일 때가 어떻게 보면 최적의 매수 타이밍일 텐데요. 5월 전망치를 보면 다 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생산도 62로 5월, 4월보다는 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신규 수주조차도 포인트도 작은데 59포인트로 안 좋게 지금 계속 흘러가고 있는데요. 또한 5월도 57로 안 좋게 전망하고 있고요. 전망 자체가 안 좋으니까 제품 재고 수준은 늘을 수밖에 없죠. 늘다 보니까 꾸준히 늘었는데요. 3월이 106포인트였는데요. 4월은 110포인트로 증가했고요.
다만 제품 재고 수준은 5월 대비해서는 4월보다는 1포인트 좀 하락할 걸로 전망하면서 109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제품 재고 수준은 4월보다는 조금이나마 좀 좋아질 기미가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가동률 자체도 현재로서는 좋지는 않습니다. 경기가 좋으면 가동률이 늘어나야 되는 게 정상인데 지금 가동률이 3월이 68이었는데요. 4월은 63으로 떨어졌으면서 5월 가동률도 60포인트로 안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산 설비 수준 또한 보면 생산 수준 설비는 109로 지금 설비 생산 수준은 늘어났다는 건 그만큼 돌리지 못했다는 얘기를 볼 수 있습니다. 설비 투자 실행 같은 경우는 실행을 해야지 설비가 투자가 늘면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텐데요. 설비 투자 실행 포인트를 봐도 전월 대비 87포인트였는데요. 전월 대비는 80포인트였는데요. 3월은 4월은 79로 떨어졌으면서 5월도 76으로 하락할 걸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세계 경기 자체가 좋지가 않다 보니 원자재 구입 가격은 오히려 낮아졌는데요. 오히려 원자재가 떨어지면 생산할 때 좋은 유리한 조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만큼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제품 원가 구입은 떨어졌지만 생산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또 볼 수 있습니다. 원자재 구입 가격은 3월이 108이었는데요. 4월은 104로 지금 동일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제품 판매 가격 같은 경우도 많이 팔리지 않다 보니까 좋은 상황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월과 똑같이 88포인트로 4월은 마치고 있는데요. 5월 대비도 87포인트로 4월보다는 제품 판매 가격은 안 좋은 거라고 보는데요. 많이 사줘야지 제품 가격이 늘어날 텐데 그만큼 제품이 판매가 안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경기가 안 좋으니까 자금 사정은 안 좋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안 좋아질 수밖에 없는데 3월은 71포인트였는데요. 4월은 66포인트로 전월 대비 마이너스 5% 하락했습니다. 또한 전망을 봐도 64로 전망하면서 전월보다는 안 좋게 나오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인력 사정을 보면 요새 실업자들이 많이 늘다 보니까 인력 사정은 좋아질 수밖에 없는데 좋아도 쓸 수 있는 기업이 많지 않다 보니까 인력 사정은 거꾸로 늘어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월은 99로 4월은 104로 늘어났는데요. 5월달은 104보다 더 1포인트 더 높아질 걸로 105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표를 보면 제조업 지수 표를 보면 보신 것처럼 제조업 전망지수를 보면 마지막으로 좀 summary 드리고 길어지니까 제조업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고 나중에 다시 추후 영상으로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최소한 평균치에 비슷해지면은 그나마 살아난 거라고 생각할 수 있으면서 평균치는 최소한 해야 되는데 전월 대비보다는 좋아져야 되는데요. 아직까지는 좋아지지 않는다는 이야기 좀 드려보면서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summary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조업 BSI를 보면요. 매출액 같은 경우도 3월 대비 안 좋아졌습니다. 또한 전망치 자체도 매출액도 안 좋게 보고 있고요. 수출 같은 경우도 3월 대비 4월이 줄었으면서 5월도 수출 예상이 줄어드는 걸로 또 예상하고 있으면서 내수 판매 자체도 수출과 더불어 매수 판매도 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생산성도 평균치에 크게 못 미치는, 평균치가 94인데요. 평균치에 크게 못 미치는 4월이 64였는데요. 5월도 62로 전망하고 있고요. 신규 수주 자체도 평균 89지만 4월은 59, 5월은 57로 또 안 좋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제품 재고 수준 같은 경우는 소폭 하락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지만 큰 의미 있는 수치는 아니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평균치보다도 못하고요. 가동률 같은 경우도 평균 92인데 4월은 63이었지만 5월은 60으로 더 떨어질 걸로 전망하고 있고요. 생산 설비 수준 같은 경우도 평균치보다는 더 위로 보면서 설비 수준은 충분히 갖춰져 있지만 역으로 보면은 그만큼 생산 설비가 돌아가지 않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설비 투자 실행을 보면 제가 말씀드린 거를 이해를 할 텐데요. 설비 투자 실행을 보면 평균 96이었는데 4월은 80, 또한 5월은 79로 설비 투자 실행은 더 떨어지고 있으면서 채산성 자체도 안 좋아지겠죠. 평균 84지만 4월은 79, 5월은 76으로 전망하면서 더 안 좋아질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원자재 구입 가격을 보면 일부 반등하는 금리를 보일 수는 있는데요. 원자재 구입 가격을 보니까요. 평균 118이었는데요. 104에서 똑같은 4월과 똑같이 5월도 104로 전망하면서 좀 바닥을 다지고 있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원자재 구입 가격을 보면요. 제품 판매 가격 같은 경우도 판매가 늘지가 않기 때문에 제품 판매 가격도 안 좋게 보고 있으면서 평균 95인데 4월 88, 5월은 87로 전망하면서 더 안 좋아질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이러다 보니 자금 사정 같은 경우도 평균이 86인데요. 4월은 66, 5월은 64로 더 안 좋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인력시장 같은 경우는 노는 그 사람이 늘어나면서 인력 사정은 좀 나아지고 있다고도 역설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평균이 95였는데요. 4월은 104, 5월은 105로 인력 사정은 더 좋아질 걸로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경영 애로사항을 보면 비중별로 나왔는데 제조업 경영 애로사항을 보니 불확실한 경제 상황이 가장 컸고요. 내수 부진, 수출 부진, 자금 부족, 인력난, 인력 인건비 상승과 경쟁 심화 기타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3월 대비해서는 같은 양상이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보면 그 부동산이나 증권 투자 최적의 타이밍은 일단은 5월달도 지켜봐야 됩니다. 오늘은 그 영상이 좀 길어질 듯 해서 제조업 경기 기업 실사 지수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그 이후로 다시 찾아뵙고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골든마우스였고요. 남은 시간 편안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